이렇게 박단스럽게.
이게 엄마가 그 말을 해.
예.
아이고 어깨도 아픈데 살살해요 좀 해. 와, 장난 아니네. 어, 엄마 여기 아버지 보고, 예? 먹고 사는 게 힘들어.
먹고 살기가 이렇게 힘들지. 돈 벌기가 힘, 저, 소란 거 아니여.
아니 이런 날씨는 안 해도 안 돼요?
이거 물때 따라서 할게.
해야지, 해야지.
비가, 비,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태풍 뭐만 안 부면 이거 닦는 식이 있어. 아침에 두 시에도 나가. 눈이 와도.
새벽에요?
어, 새벽에. 두 시에도 가고 세 시에도 가고 네 시에도 가고. 그때 그때 물때 따라.
오메. 예.
어, 미끄러워. 큰일 났다. 눈은 오고. 못, 못 가겠어요? 건너간다.